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도 준비한 차량 사륜구동 삼 탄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일 탄, 이 탄이랑 다른 차량으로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사륜구동 프리미엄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 주행거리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이 차량 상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뒷 휀다 교환한 곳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은 싼타페 모델에서 귀한 칠 인승 모델입니다. 싼타페는 오 인승 모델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차량 칠 인승 모델로 준비해봤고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해봤어요. 지금 사륜구동이 지금 외국 쪽으로 수출이 많이다 보니까 내수 쪽에 지금 사륜구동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모델 자체가. 저희 단지에서도 지금 이 프리미엄 등급에서는 제 차량이 유일하게 한 대 있습니다. 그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사륜구동 요즘 구하기가 어렵다는 점 말씀드리고, 제가 외국 바이어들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사우디 쪽으로 수출이 많이 나간다, 나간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실내, 실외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본넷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뭐 클리어 상태 좋습니다. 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까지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 있고요. 자, 아주 깨끗하죠. 뭐 백금 현상 전혀 없이 휀다 깨끗하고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뭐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 지금 뭐 시그널도 깨끗하고 백미러, 그 다음에 뒷 도어, 그 다음에 뒤 휠 상태 아주 깨끗하죠 지금. 그 다음에 뒤 타이어 트레드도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뒤 휀다, 뒤 범퍼, 그 다음에 트렁크까지. 자, 이 점 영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샤크 안테나까지 올라간 모습 보이시고요. 자, 자, 트립 상태, 뒤에 트렁크 트립 상태 깨끗하고요. 솔직히 요쪽에 약간 뭐 스크래치 정도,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독립식 나중에 그 풍량 조절하는 거고요. 이쪽에 시가잭 볼트 들어있는 모습 보이시고, 제가 좀 전에 아까 앞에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이 맥스크루즈랑 똑같죠? 이게 의자만 이렇게 세우시면 되는데, 요거 지금 제가 요거 앞에 잠시만요. 여기 앞에 새끼에서 자, 보이시면, 자, 지금 굉장히 깨끗하죠. 사용감이 칠 인승 모델 대부분 보면 뒷좌석을 거의 사용을 안 하셔갖고 상태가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죠. 자, 칠 인승 모델입니다. 다자녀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혜택이 있으니까 칠 인승 모델 참고하셔서 구매하실 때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칠 인승 모델 다시 한번 닫아보고요. 자, 깔판 다시 깔아놓고, 자, 여기 보시면 공구함하고 망, 키트 다 들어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상태 깔끔하고요. 요 뒤쪽 단순 펜다 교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휠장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반대쪽과 동일한 타이어 트레이드 남아 있고요. 자, 도어 깨끗하고요. 앞도 깨끗하고 뭐 스크래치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앞에 아, 휠 빼먹었네요. 휠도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도 앞쪽 타이어랑 똑같이 남아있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제가 안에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 아주 좋고요. 접이식 백미러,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아주 깨끗하죠. 그 다음에 시트 상태 약간의 생활 주름은 있습니다. 쿠션 눌림은 있고, 근데 굉장히 쿠션감은 살아있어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이시죠? 아주 뽀송뽀송하게. 그 다음에 요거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자, 매트는 제가 좀 지저분해서 아예 새 걸로 교환했습니다. 코일 매트를 싹 새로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오토 스탑, 사륜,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밀림, 드라이브 모드, 계기판 밝기 조절 들어가 있고요. 자, 시-, 자, 버튼 시동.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주행거리 약 팔만 구천삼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했고 엔진 부조 이음 전혀 없고요. 이 차량 아직 만 천 킬로미터 정도 엔진 미션 보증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어 volume up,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계기판 조절장치, 블루투스 보이시면 내비게이션, 롬미러 하이패스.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열석, 조수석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그 다음에 십칠 년 등록, 십팔 년형부터는 프리미엄 등급의 전방 감지기가 추가됩니다. 기존의 십육 년형들은 전방 감지기가 없는데 십칠 년 등록의 십팔 년형은 전방 감지기가 들어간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조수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 사용감이 없어요. 지금 시트 상태가 아주 가죽 사용감 전혀 없다는 점. 그 다음에 콘솔 박스 보이시나요? 사용한 적이 아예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주 깨끗한 점 보이시죠? 자, 사용설명서 안에 들어가 있고요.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뒷좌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보이시면, 자, 이 단 열선 시트 보이시죠? 깨끗하죠? 지금 도어 트림. 자, 지금 시트 상태 보이시나요? 그냥 사용을 안 했다 보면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깨끗하죠, 트림. 현장에 뭐 흡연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한 점, 그리고 이 차량 칠 인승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지금 차량 사륜구동 모델을 지금 세 번째 모델까지 보여드렸고요. 구독자분들 사륜구동을 많이 선호하실 거예요. 왜냐, 생각보다 보시면은 사륜구동을 많이 찾으세요. 그래서 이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그럼 이 차량 다시 한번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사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뒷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이 차량 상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아직 차량에 엔진 미션 보증 남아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이 차량 궁금한 점 있으세요? 가격 제가 자신 있게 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상단에 대표 전화 나가니까요. 코로나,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